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네, 저번 주에도 준비를 했었는데 너무나도 빠른 판매가 되었기 때문에 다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저번과 동일한 스펙을 가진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지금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벤츠의 대형 플래그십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GLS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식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벤츠 GLS 삼오공디 포매틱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보다 금액 조금 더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관리 상태는 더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삼천 씨씨 육 기통 디젤 엔진 차량인 만큼 정숙 훌륭하고 연비까지도 뛰어난데, 오백과는 다르게 수리비도 덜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형 플래그십에 걸맞게 옵션까지도 정말 풍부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반자율 주행과 around view, 거기다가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이 아닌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차박과 캠핑에도 용이할 뿐더러 많은 사람들을 태우기에도 정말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십칠 년식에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 판금이나 교환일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랑 불량 문짝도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존보험 받으신데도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고 금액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해서 진짜 입고되자마자 촬영을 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금액 또한 사천백오십만 원으로 매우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금액 저렴하고 관리 상태 훌륭하고 거기다가 옵션까지도 정말 풍부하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네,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의 엘이디 intelligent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물결무늬의 데이라이트 또한 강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면서 순정 블랙 베젤 디자인으로서 헤드램프 디자인마저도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시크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큼지막한 그릴과 큼지막한 벤츠 엠블럼 보여주면서 엠블럼 앞쪽으로는 레이더 센서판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방 카메라는 그 아래쪽에 위치했고요. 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면서 정말 옵션 풍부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본네트 위쪽으로는 에어더트 덕분에 지금 웅장함과 스포티한 면모까지 보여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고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광상태 훌륭하고 관리 상태마저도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이었는데요. 전면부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 바로 측면부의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휠은 이십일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뒤 양쪽 다 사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에, 그래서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위쪽으로는 광활한 루프와 샤크 안테나, 뒤에는 썬루프, 양쪽으로는 크롬 색상의 roof rack 보여주면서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열서 사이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하시면서, 그리고 전 좌석에는 압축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전 좌석 다 정상 작동되는 거 검수 끝마친 차량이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어서 차량을 타거나 내리실 때 조금 더 용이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이 아닌 칠 인승 차량답게 삼 열 글라스 또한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삼 열에 탑승하신 분들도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까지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 또한 문콕 기스 발견되지 않은 너무나도 훌륭한 컨디션과 광상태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후면부 또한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주간 주행등 또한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이 차량 포매틱 차량이기 때문에 풀타임 사륜구동 방식으로서 여름철과 겨울철 미끄러질 일 없는 차량에다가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과 후방에는 후방 감진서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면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지금 삼 열을 접어놨는데 삼 열을 접어놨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성 너무나도 쾌적하고요. 내장재 관리 상태마저도 너무나도 우수하면서 이 열 폴딩 했을 경우에는 차박과 캠핑 가능한 차량에다가 네, 삼 열 폴딩 버튼은 우측편에 전동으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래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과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었고요. 네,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의 대형 플래그십 SUV GLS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에는 많은 옵션들 기다리고 있으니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 윈도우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삼천 씨씨 육 기통 디젤 엔진 차량인 만큼 시동 또한 힘차게 잘 걸렸었고요. 디젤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핸들 떨림도 느껴지지 않은 훌륭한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에 실 주행거리는 십삼만 이천이백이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주요 경고등 말고는 아무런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네, 이어서 보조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안전사양들과 이렇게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들까지 확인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핸들 컨디션 또한 깔끔하면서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핸들 좌측 뒤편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핸들 열선, 전동 핸들, auto rain sensor, auto light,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한 차량에다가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에 들어오셔서 차량 기능, ambient light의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이렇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와 jog 셔터를 돌리게 되면은 여러가지 감각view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양쪽으로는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조작 버튼들, 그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오토 스탑과 주차 감지센서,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시면서 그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홀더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냉온장 컵홀더까지 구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그 셔틀 우측편으로는 에어서스 leveling 버튼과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그 아래쪽으로는 도로 상황에 맞게끔 변경할 수 있는 주행모드 변경 다이얼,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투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위치해 있고요. 일 열 너무나도 깔끔했었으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역시 벤츠의 대형 플래그십 SUV 차량답게 이 열 공간성 너무나도 쾌적한데요. 넉넉한 사이즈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면서 이 차량의 에어 벤트는 위쪽과 지금 B pillar 그리고 가운데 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빠른 쿨링감, 히팅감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식스 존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에어 벤트 아래쪽으로는 독립 공조기와 열선 시트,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씨디 플레이어 보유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 구 용도와 두 개의 컵 홀더 이렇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지엘에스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관리 상태도 훌륭하고 판금이나 교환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벤츠 지엘에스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네, 지금 실내에서 정숙성 너무나도 훌륭한 디젤 차량이었고요. 금액 또한 사천백오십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으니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